안녕하십니까. 십 강의 구 번을 가겠습니다. 십 강의 구 번이 이제 문장 삽입인데요. 바로 들어가서 봅니다. 어, 문장 삽입인데, 어, 삽입 문장이 이, 두 번째 여기 similarly에서 나옵니다. similarly에서 혹시 뒤에도 있나? 어, 아니고. 이게 이제 삽입 문장인데, 네, 가보죠. 조금 긴 거를 이제 주- 줄여놓은 것 같고요. 간격이 좀 좁은 걸로 봐서는. Children have a range of attachment behavior. They signal to the parent that they need, need comfort. 그죠? 이거는 여기까지만 그냥 갑시다. 어. For example, a child might cry, follow, 어, follow or cling to the parent. 애들은 일련의 애착의 행동입니다. 그 a range가 아니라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로 뭉쳐지는 거예요. 일련의 애착의 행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이, 이 attachment가 부착만 뿐만 아니라 attachment 애착, detachment 그러면은 거리감, 소원함 이렇게 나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목에 애정이라는 표현으로 이게 나오면은 깨지는 경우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가 있을 때 좀 더 다양한 뜻까지를 알아라. 특히나 이제 contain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contain이 포함하다 그러는데 포함하다가 아니라 억제하다 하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이제 그 의미로 쓰였는데 선택지에 나왔다 그러면은 의미를 모르는 경우 포함하다 하고 억제하고는 완전히 반대 개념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이제 그- 그런 경우도 주의를 해야 된다 하는 거. 그래, 애정을 표현하는 어떤 일련의 행동들을 애들은 갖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부모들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죠. that 이하라는 신호를. 그, 그들이, 그죠? 뭐야, comfort. 엄마 나 좀 달래주세요. 여기서 comfort라는 개념은 위로의 개념으로 보면 돼요. 그들이 편의를 필요로 하는. 그 실제 원래 이제 그 위안부라는 개념, 이제 지금은 위안부라는 표현을 좀 별로 안 쓰죠. 그러니까는 성, 성피해자라는 표현을 이제 쓰는데 위안부라고 했을 때 군대 가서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girl이라는 해서 comfort girl이라, girl이라고 이제 원래 이제 그렇게 표현을 예전에 했어요. 위안부를. 그래서 나 좀 달래주세요 하는 그 이제 그런 것을 그들이 달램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부모에게 신호로 보내는, 보내는 그런 이제 그 애정 표현의 이 일련의 행동을 애들이 가지고 있다 보면 돼요. 예를 들자면 뭐 하냐면 애들이 운다든가, 그죠? 따, 따라간다든가, 그죠? 부모를 아니면 다 들러붙는다든가. 이해되죠? 아, 우면 엄마가 와. 안 오면 엄마한테 가. 그죠? 엄마한테 가가지고 막 달라붙어. 이게 이제 애정 표현이다 하는 겁니다. The child is letting the parent know that. 애들은 시키는 거죠. 부모가 알도록. that 이하라는 것을 알도록. At this moment, 이 순간에 he needs attention and nurture. 그가 관심을 필요로 하고 보살핌이죠. nurture는 양육하다 그래서 돌보고 영양분을 제공하고 이런 거 다 되니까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하는 거죠. Similarly, 유사하게도 the child has a range of exploratory behavior. 애는 또한 어떤 그 영역의 그 행동을 갖고 있냐면 exploratory, exploratory라는 얘기는 탐구적인이라는 표현이에요. 탐구적인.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이렇게 가요.
원래 이게 좀 길게 나오면서 뭐였다 그랬냐면 이 attachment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해가지고 이거를 A, B, 빈칸, 그죠? 빈칸. 이렇게 이제 가는 방식입니다. 근데 이놈이 적절한지 아닌지 밑에 가면서 이제 달라질 수 있고, 안 그러면은 이게 뭐 하되면은 이게 좀 뭐 특별히 조, 좋은 것 같지가 않다 그러는데 밑에서 다른 요소가 나온다 치면은 이거를 포함을 해서 어휘로 간다 하는 거죠. 그럼 이 두 가지만 본다 할지라도 애들의 어떤 행동, 무엇에 대한 행동 이렇게만 나오죠. 그죠? 행동 표현이라든가. 그래서 이런 행동을 가지고 있죠. 어떤 행동이냐면 구조가 같아요. That, 음, that signal that, that이라는 것을 신호로 보내죠. He's ready to investigate the world around him. 그 주변에 있는 세상에 대해서 얘가 뭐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investigate, 조사하다죠. 그러니까 탐험하다, 조사하다 이렇게 돼. 어휘를 낼 때는 이놈 둘 중에 하나만 내는 거지 둘 다를 동시에 내는 건 아닙니다. 어휘 문제를 낼 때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는 similarly보다는 왜 이거를 지금 이 사람은 같은 개념으로 본 거예요. 그죠? 유사하게도라는 거. 근데 실제로는 여기서는 애정을 끌기 위한 거, 이거는 다른 관심 또 이렇게 되잖아요. 행동이 약간 좀 반대 개념이잖아요. 그죠? 세상을 알려고 하는 거, 엄마한테 애정만 받으려고 하는 거, 이거는 대립다 그러면 또한으로 그냥 나오는 것이 오히려 좀 더 나았을 수 있어요. 그죠? 유사하게보다는 그냥 또한 정도가 오히려 연계로는 나았을 수 있다. 이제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this behavior. 그럼 여기서는 이미 알 수 있죠. 순서는. 앞에는 두 가지 종류의 행동이 나왔잖아요. Attachment behavior, exploratory behavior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behavior들이 are characterized, 특징 지어집니다. By moving away from the parent and taking an interest in event and object in, in the world. 이러, 이러한 행위들은 이동함으로써죠. 특징 지어집니다. 뭐 함으로써? Moving away from the parent. 부모로부터는 멀어져 가지고 어디로 가는 거야? 관심을 갖는 거죠. 사건이나 세상에 있는 사건이나 물체로 행동이 이동하는 것을, 그죠? 어, 이동, 이동하는 것으로 특징 지어진다. 이렇게 돼요. 여기서 같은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순차적으로 쫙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죠? 문삽보다는 그 이놈 같은 경우는 나중에 개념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이제 그렇죠. 오히려. 그죠? 나중에 뭐 또한 해가지고, 그러니까 변환의 형태. 그래서 문삽으로 나왔지만 순서 개념으로 가는 것이, 그죠? 순서 개념으로 가는 것이 가능했다. 그러니까는 저거는 저게 지금 저렇게 나왔건 어쨌건 저렇게 나왔으니까 순서로 안 내겠지만은 괜찮은 형태다 하는 거죠. 뒤로 갑니다. The sensitive caregiver is able to read this signal. 아주 이제 민감한 이 그 돌보는 사람은, 사람은 그 이런 신호를 읽어낼 수 있죠. 그리고 support child on a moment to moment basis. 매 순간순간마다로 보면 돼요. 매 순간순간에 근거해서 애를 이제 그 보살펴주다죠. support 해줄 수 있다 하는 거죠. A secure attachment from a secure attachment forms between them. 이제 그러면은 정도가 생략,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음? 확실한 예, 확실한 이 애정도 되고 이게 유대관계도 되고 그래서 확실한 애정이나 유대관계가 둘 간에 형성되어지죠. Beginning early in life, 아주 삶의 초기로부터 시작을 해서 children use this experience to understand how relationship work. 애들은 이러한 그 경험을 이용을 합니다. 이해하기 위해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러한 경험을 이용을 합니다. 결국 부모하고 이제 그 관계, 이런 관계 속에서 결국은 세상 이해하는 것을 배우게 된다. 이 정도로 보면 돼요. An internal working model, 내적으로 작동하는 이 모델이 그게 뭐냐면 이 원형이라든가 혹은 기억인데 무엇에 대한 관계에 대한 원래 형태는 관계에 대한 기억인 건 하는 것이 내적 그 작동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내적 작동 모델이 형성되어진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this will be a guide for the child both in the present and with future relationship. 그리고 그것이 이게 가이드가 돼요. 지침이 된다 하는 거죠. 무엇을 위한? 애들의 이, 이 경우 둘 다에서죠. 그러니까는 미래 관계건 현재나 미래 관계 둘 다에서 그 애들의 뭐야? 애들을 위한 지침이 됩니다. 이게. 그럼 결국 뭐냐 하면은 이러이런 것이 결국 이런 행동에 대한 어, 그 행동이 행동의 어, 행동이 결국은 뭐야, 미래 어, 인간관계의 어, 미래의 어떤 관계의 토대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뒤로 갑니다. Children what to what to expect from other people. 애들은 알게 되죠. 다른 사람부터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 하는 거죠. As a result of this, this early experience. 그 어린 시절에 이러한 경험의 결과로서 알게 된다. 뭐, 뭐, 뒤에 가면 어휘로 뭐 좀, 좀 낼만한 것도 좀 별로 좀 그, 그래 보여요. 그죠? 어, 그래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음, 순서 정한다 할 때는 뭐 이, 이 정도 하고, 그죠? 어. 위에서는 여기서 바로 끊어도 되고요. 어디요? The child, 여기서 이렇게 끊던가. 그 이 중간에는 아무 데서 끊어도 별로 이제 크게 문제는 안 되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끊건, 안 그러면 여기에서 끊건, 이런 식으로 끊어가지고 가는 것이 가능하다 하는 거예요. 순서일 때는. 그리고 부모와의 이제 뭐 그 관계 형성 과정이 이후에 사회에서의 그 관계 형성의 그 토대가 된다? 뭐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는 뭐 제목이라든가 이제 뭐 요지라든가 이런 식으로 간다 하면은 그러니까는 제목, 이런다 치면. 근데 가치는 떨어진다 하는 거고. 자, 뒤로 어, 십 강에 어, 십 강에 십으로 일단 음, 가겠습니다.